더 넓은 영역으로 이제 등극하고 있는 새롭게 돌아온 새로운 모습으로 새롭게 도전하는 환희 씨, 게다가 트로트 레전드 특집 송대, 고 송대관 선생님과 고 현철 선생님의 그 특집에 환희 씨가 이 무대를 장식한단 말이죠. 근데 이제 우리순이 노래잖아요.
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.
여러 가지 또 일 부가 있고 이 부가 있으니까 또 일 부에서 또 이렇게 환희 씨가 또 이런저런 이야기들 또 오랜만에 또 그 오래 음악을 한 동료 이지훈 씨와 같이 함께 또 이야기도 나누고 또 후배 가수이지만 또 선배인, 그죠? 이게 진행자인 또 이찬원 씨 같은 경우는 트로트 선배다. 이게 또 어떻게 보면 장르에 대한 또 겸손함과 그리고 예능감이 이렇게 또 섞여가지고 같이 그래도 내가 트롯을 입문한 지는 뭐 그 육 개월밖에 되지 않았다. 그래서 뭐 잘 봐달라 이렇게 또 얘기하는 그런 게 되게 어, 재밌어 보이더라고요. 네, 또 흥미진진하고 또 이찬원 씨 같은 경우는 또 그런 것들이 좀 이렇게 또 진행자로서 어, 한 번 더 나가는 거죠. 그 노래 한번 해달라고 또 인상 깊게 봤기 때문에 한, 한 소절만 좀 들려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또 어, 부탁을 했었고 어, 좀 신뢰가 되는 것 같다. 그러니까 아니 지금 연습생 정도 아니냐. <laughs> 예, 서로 이렇게 예, 티키타카 하는 모습들이 상당히 좀 재밌었어요. 저는. 예, 그게 아마 그 이찬원 씨도 오랜 선배님으로서 어, 또 연예계, 음악계, 가요계 선배님으로서도 그러면서도 이렇게 또 한 번씩 너스라 있게 트로트는 내가 선배지 하면서 이렇게 또 어, 예능감 있게 장난을 거는 모습들, 그리고 또 그걸 이제 그 이지훈 씨도 받아들여 빨리 이러면서 <laughs> 같이 또 환희 씨도 언제든지 언제든지 에, 신뢰하셔도 된다 이런 얘기들을 이렇게 같이 함께 하면서 재미나게 좀 풀어나가는 모습들이 좋더라고요. 왜냐면 이게 고 현철 송대관님의 특집이잖아요. 그러니까 우리가 계속 그립기도 하고 대선배님이시면서도 우리들의 가슴속에 있는 그분들의 음악들을 존경하는 마음을 담아서 어떻게든 해야 되는데 추모하면서 이렇게 우리가 막 무겁게 이렇게 갈 수 없잖아요. 그 안에서 또 재미있게 서로 또 후배들이 나와가지고 웃고 떠들어주고 막 이렇게 해야 또 위에서도 즐겁게 또 이렇게 감상하신다 뭐 이런 얘기들도 있잖아요. 버라이어티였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약간 그렇게 해주니까 너무 고맙더라고요. 예, 그렇게 분위기를 조금 어, 띄워나가고 환희 씨도 <laughs> 재미있게 이렇게 또, 또 한 소절 부르고, 그리고 꺾기의 선배님들 참 존경스럽다. 아, 내가 꺾는 것과는 또 다른 결의 그런 것들에 있어서 하면 할수록 존경심이 커진다라고 겸손한 자세까지도. 아, 이게 음악이라는 세계가 바다가 좀 이렇게 너무 드넓죠. 트로트도 저도 이렇게 알다가도 잘 모르겠어요. 어, 그러면서도 계속 이렇게 또 접근하게 되고, 왜냐면 또 우리 한국인의 정서기 때문에 환희 씨도 그러면서도 아주 이번에 이 부에서 엄청난 아, 또 결과물을 쏟아내지 않을까 저는 기대가 됩니다. 불후의 명곡 너무 기대되죠. 예, 불후의 명곡 이번에도 아무래도 너무나 특별한 특집이었기 때문에 지금도 뭐 동시간대에 시청률, 최고 시청률이 일 부에도 나올 정도로 상당히 또 이슈가 되고, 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런데 뭐니 뭐니 해도 일 부와 이 부가 있다면 어, 하이라이트, 클라이막스는 이 부가 아니겠냐라는 생각도 들고, 아, 물론 뭐 일 부 무대에서도 아주 화려한 어떤 음악들, 감동적인 음악들, 그런 포인트, 모먼트들이 존재를 했고요. 어, 화려한 무대들도 어, 이렇게 또 같이 함께 했지만 이번에 어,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. 네. 열한 살 인생인데도 아주 뭐 진하게 들려주는 황민호 군도 있, 있고, 이번에 이제 최수호 씨가 차표 한 장, 네, 에녹 씨가 해뜰날을 부른다고 해요. 이지훈 씨가 이제 앉으나서나 당신 생각을 딱 부르면서 또 관록 있는 그리고 가창력 있는 가수들이 좀 포진돼 있죠. 거기 이제 환희 씨가 이번에 아, 발라드 알앤비계의 황태자에서 트로트 황태자로 더 넓은 영역으로 이제 등극하고 있는 새롭게 돌아온 불후의 명곡의 새로운 모습으로 새롭게 도전하는 환희 씨, 게다가 트로트 레전드 특집, 송대, 고 송대관 선생님과 고 현철 선생님의 그 특집에 환희 씨가 이 무대를 장식한단 말이죠. 근데 이제 우리 순이 노래잖아요. 어, 물론 우리가 뭐 약간 찰나로 이렇게 또 예고편 통해서 봤지만 상당히 버라이어티한 새로운 편곡들과 막 더해져서 어떻게 보면 송대관 선생님의 어떤 좀 이렇게 순박하고 리드미컬하고 그 안에서 우리의 애환이나 이런 것들이 더해졌었던 그 가사말이 훨씬 더 진하게 펼쳐지는 거죠. 드라마가 이게 그냥 뭐 일일 연속극이었으면 환희 씨로 해서 좀 대형 극장에 그런, 그런 영화가 된 거죠. 역사극 같은 그런 드라마로 펼쳐지지 않았을까라는 저는 그런 예상을 한번 해봅니다만은, 어떤 부분에서는 환희 씨가 이 트로트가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노래 잘한다고 기교 잘한다고 이렇게 되는 게 아니다. 해석이 그 디테일함, 섬세함이 진짜 어렵다라는 걸 고초를 계속 얘기를 했잖아요. 이 노래가 환희 씨가 만나기에는 또 해석하기 쉽지 않았을 것 같아요. 왜냐면 환희 씨는 되게 세련되고 어떻게 보면 되게 화려하고 더 그 좀 버라이어티한 그런 느낌이 있다면, 이 노래 가사말은 아무것도 모르는 순진한 여잔데 가난했다는 그런 이유로 서울로 갔어. 우리의 정말 우리네 그때 돈 벌러 서울로 가야 됐던 그 한 여인을 그리워하는 순박한 남자, 약간 그런 느낌이 들잖아요.
그것을 어떻게 환희 씨가 표현할 것인가, 이게 진짜 숙-, 숙제이자 과제였을 것 같아요. 게다가 상당히 새로운 편곡들이 더해져서 버라이어티하게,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네 인생사를 가장 화려하고 멋진 음악으로 가장 애잔하게 훅 들어가서 더 디테일하게 눈물을 쏙 빼내지 않을까, 그렇게 좀 생각이 드는데, 일단 뭐 다음 주 들어봐야죠, 그죠? 예. 아, 그래서 예, 공개가 됐죠. 예, 그래서 우리 순이, 예, 일 일 연속극에서 예, 대형 버라이어티한, 예, 영화로 영화화되는 그런 느낌으로 그냥 생각지도 못했던 선곡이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소화할 것이냐인데, 방청한 일 인으로서 어떻게 제가 말씀드린 것 그 이상 넘어 넘어 다음 주 기다려봅시다. 예, 그냥 일주일 기다려도 힘든데 기대해도 좋다고 하니까 일주일 어찌 기다릴지 진희님 한번 기다려보자고요. 또 훨씬 더, 더 새로운 스타일로 또 살려서 우리들의 가슴속을 후벼 파놨을까, 그 환희 씨만의 스타일로, 게다가 트롯 영역까지 확장하는 환희 씨만의 그런 색채가 어떻게 더해졌을까, 이런 것들이 너무나 궁금해서요. 일주일 더 기다리자고요. 예, <laughs> 이번 주에는 어, 티키타카하는 예능적인 모습으로 환희 씨를 또 만날 수 있었습니다. 어, 뮤지컬 같은 무대였다라고 얘기를 해주시고요. 너무나 자랑스러웠다, 천사연님. 아.